한 번쯤 나도 생각했었지. 내가 어른이 되면 어떤 모습일까?
안녕하십니까, 부산남자 알지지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제가 쓰고 있는 이 두건, 두건, 지용아 일어나봐. 두건, 아 그래. 이 두건의 역사와 내가 왜, 우리가 지금 왜 이 두건을 쓰고 있는지에 대하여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건이란 이 아이템은 전 세계적으로 수세기에 걸쳐 다양한 문화와 역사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으며, 이러한 배경을 이해하고 매칭을 한다면,
아빠 이제 두번 안 와도 돼.
어?
두번 안 와도 돼.
주목하자. 어. 아빠 어디까지 해야겠지? 이러한 배경을 이해를 하고 매칭을 한다면 더욱더 매력적이고 재미있는 스타일링으로 활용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주영아, 엄지척.
네.
우리나라에서는 삼국시대 벽화에서부터 두건의 착용 흔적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고려시대로 넘어오면서는 모든 사람들이 두건 형식의 건이라는 것을 착용하였으며 고려에서는 건을 쓰지 않은 사람은 죄수들 뿐이었다고 합니다. 서부 개척시대의 카우보이들이 햇볕과 먼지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두건을 활용한 것에서부터 시작하여 다양한 시대의 노동자들이 땀을 닦거나 머리를 묶는 용도로도 사용해 왔습니다. 혁명적인 상징으로도 사용되었으며 패션계에서는 다양한 색상과 패턴으로 자기만의 개성을 표현하는 도구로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두건이라는 아이템은 단순한 패션 아이템을 넘어서 사회적, 문화적 맥락을 가지며 이러한 이야기들은 착용자에게도 의미 있는 메시지를 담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재미있는 아이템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구십 년대 본격적으로 두건으로 스타일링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영화배우는 물론 모델, 가수, 길거리의 모든 패셔니스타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두건을 활용한 스타일링을 하여 엑스세대의 대표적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 이후 각 방송사에서 청소년들의 정서에 안 좋은 영향을 준다는 말도 안 되는 꼰대 같은 이유로 염색머리가 방송 출연을 못하고 검열을 강화하면서 염색머리를 가리는 용도로 두건을 쓰며 세기말 패션에까지 두건은 패션 아이템으로 큰 영향력을 발휘하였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언더테이커가 폭주족 기믹으로 등장하였을 때 머리에 두르고 바이크를 타는 모습에 반해 두건을 쓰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이후 해외 뮤지션들의 영향을 받아 국내에서도 두건을 조금 더 믹스 매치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하였는데, 대표적인 예로 두건 위에 모자를 쓰는 패션의 선두주자 우리 칠형님이 있습니다.
야, 멋지다, 지홍아.
예, 예. 스포 스포 고고 스포 스포 고 스포 스포 고고 고고고 스포 스포 고고 스포 스포 고 스포 스포 고고 고고고.
음.
실용성은 물론 다양한 매치로 활용도가 높은 이 두건을 저는 아직도 한 번씩 애용하는 데는 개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풍성했던 나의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며 정수리부터 빠지기 시작하였습니다. 맥주 효모, 어성초 등으로는 갈수록 넓어지는 정수리를 커버하기 어려워 가리기 위한 용도로도 유용하게 애용하고 있습니다. 뭐 두건을 쓰면 십 대 시절 나름 멋을 부리며 친구들과 아무 생각 없이 뛰어놀던 그 시절에 대한 향수도 불러오고 다양하게 스타일링도 가능하니까요. 머리 안 감아도 괜찮은 이 아이템을 저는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